안녕하세요. 해연유학원의 진이아빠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스위스 루체른에 위치한 비에이치엠에스의 어, 픽업들, 그리고 첫날 일정, 기숙사, 그리고 식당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정말 학생들이 실제 어떻게 생활하는지 알아보시도록 하죠. 자, 이번 시간은 픽업에 관련돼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비에이치엠에스는 자체 차량들을 갖고 있습니다. 픽업해 주시는 <laughs> 분들이 비에이치엠에스라는 팻말을 들고 공항까지 나가 계십니다. 공항에서 이분들을 만나면 이분들을 따라서 루체른 시내까지 오는 데까지는 약 한 시간 정도 걸립니다. 자, 여러분들을 안전하게 모시는 픽업 서비스 시작됩니다. 이번 시간은 비에이치엠에스의 오리엔테이션 데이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날 오리엔테이션 때 아침에 식사를 하고요. 같이 교실로 모이게 됩니다. 이렇게 교실로 모이면 친구들을 보고 또 교수님도 함께 볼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심카드를 제공해서 통화하고 인터넷 진행하게 됩니다. 굉장히 중요하죠. 그리고 이름 name card도 받게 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혼자서 뭔가 할 수 있도록 은행 계좌도 오픈하는 걸 도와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티 투어도 진행하고 저녁에는 멋진 디너를 갖게 됩니다. BHMS 기숙사들은 시내에 걸쳐서 여러 동으로 나눠져 있고요. 보통은 이제 모든 학생이 기숙사에서 의무적으로 생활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보통은 이제 도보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의 거리에 있고요. 가장 기본적인 스탠다드 룸은 두세 명이 함께 지내게 되고 있습니다. 물론 싱글룸도 있긴 한데 좀 더 비쌉니다. 주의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밖의 풍경들을 보면 굉장히 이제 시원한 루체른의 광경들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기숙사 안에는 아주 복잡하진 않지만 기본적인 조리시설이 있어서 학생들이 원하는 요리를 해 먹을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비에이치엠에스의 학생들 관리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 물론 이제 성인들이라서 관리를 시시콜콜하게 하는 건 아니지만 항상 이십사 시간 매일 열려 있는 접수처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학생 비자에 대해서도 관리를 하고 또 뭐 유럽 여행이라든지 은행 계좌 개설이라든지 상점에서 할인받을 수 있는 그런 부분들도 조치를 취하고 있고요. 의료적인 치료가 필요할 때 보호를 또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걸 갖다가 우리 센터들에서 잘 케어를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도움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오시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식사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식당 BHMS 시티 센터에 있고요. 그 외에도 식당이 몇 군데 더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메인 메뉴하고 샐러드 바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하루에 세 끼, 토요일, 일요일은 하루에 두 끼, 이제 브런치하고 저녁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시스템으로 학생들이 알러지가 있는지 검사해서 혹시 알러지가 있으면 체크해서 알려주게 되어 있습니다. 자, 매주 이제 전 세계로부터 온 현지 음식들 국제 테마를 가지고 있고요.
그 외에도 자체 근사한 식당들 갖고 있어서 학생들이 직접 서빙도 하고 주문도 하고 요리도 하고 운영되고 있습니다.